돈 좀 들겠다.
그, 아, 돈을 떠나서 진짜 내가 꽃을 갖고 보니까 그 예쁜 꽃 하나를 보기 위해서 정말 많은 수고가.
만 원씩 받을 만하네, 언니. 어. 응.
이건 톱풀이다. 톱풀 알아? 이거 톱풀.
톱풀?
예. 저 안에 뭐 또 피었는데 저게 뭘까?
언니 잠깐 나 진짜.
비도 부슬부슬.
저 안에 톱풀?
응. 아니 저 저건 아닌데 이쁘네.
빨간 거? 어.
뭐가 이뻐.
저거 자, 우리 많이 보는 거 아니야?
그러니까 잘 못 보.
많이 폈다. 아파트 비슷하게 생긴 거야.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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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이게 톱풀?
이건 톱풀.
어.
톱풀도 여러 가지야.
이게 언니는 꽃이름 알아가지고.
이렇게 하얀 것도 있고 주황도 있고 분홍도 있고 빨강도 있고 틀려.
어. 이게 야하고 야하고 틀려. 어.
이렇게 섞어서 심으니까 예쁘네.
어, 순이는 그거 보고 싶은데 여기서 대신 보면 쓰겠네.
뭘 보고 싶대?
그 언니네 애가 정원 누구네 막 데리고 간다고 했잖아. 그래갖고 오면서 언니는 이천 들려서 저번에 못 간 거 봐야겠다고.
음, 음, 음,
쟤는 항상 바쁘잖아.
음, 그래요.
근데, 어. 언니 이쪽으로 와, 이쪽 숲속길.
아, 나 여기 한번 이것만 찍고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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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스틸베가 너무 예뻐서.
그래? 어. 어, 이쁘네, 언니.
그지?
어, 너무 이쁘다. 어, 얘 봐.
그게 알리움. 아, 피었을 때 진짜 이쁘다. 알리움 그게.
어, 자기야, 어, 어. 알았어. 어. 언니 백합도 여기 필라고 그래. 언니 여기 이, 언니 이쁜 거 있다. 장미 밑에 와서 봐봐. 이거?
이게 클레마티스.
클레마티스?
응.
어, 진짜 이쁘다.
응.
누가 저렇게, 아, 그라데이션을 누가 저렇게 해놓겠어.
종류가 많아 클레마티스는.
자연.
얘 클레마티스야.
아, 그렇죠.
클레마티스 종류가 엄청나게 많아.
자연이 아니면 누가. 어, 세상에.
인위적으로 해놓으면 이렇게 해서 이쁘게 안 나와.
그렇죠. 이렇게 틀리잖아.
음.
나 이 꽃은 처음인 것 같은데, 나 언니?
클레마티스. 응.
알았어. 언니야, 클레마티스. 가만있어 봐. 언니는 동영상이지? 응, 하지.
우단동자가 빨갛게 피었네요. 배꼽 이뻐요.
톱풀. 낯달맞이. 아, 여기에 우리 이거 있다. 종으아리. 아스틸베. 프록스도 피었고요. 그게 뭐야? 찔레야?
아니야, 언니. 찔레가
찔레장미야?
장미 미니.
미니 찔레장미 겹.
어어어어, 맞아. 응.
아스틸베들이 엄청 이쁘다, 진짜.
응.
진짜 아스틸베가 이렇게 이쁘냐. 아이고, 잘한다. 예쁘다. 진짜 이쁘다, 여기.
좋지? 응.
응. 아, 이쁘다.
너무 좋다. 응. 진짜 힐링되네.
힐링되네. 진짜 잘 왔다. 적기에. 응?
응. 난 사실은 수국만 있을 거라 생각했어, 언니.
나도, 나도 그렇게 생각했어.
이렇게 다양할 줄은 몰랐어.
어.
근데 진짜 이렇게 다양하네. 응. 너무 다양해.